하고 시상하는 동안에 우리 영아부 유치부 수료 우리 애기들은 좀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2016년 올 한 해 동안 말씀 대행진을 진행해서 현재까지 93분 이상이 1독 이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1독 이상 하신 분들을 다 시상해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1독을 넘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 두 분만 대표로 시상을 하는 걸 양해해 주시고, 저 뒤에 게시판에 보면 1독 하신 분들은 사무실에 오시면 가시면 상품을 준다면, 그래서 반드시 <laughs> 사무실에 가서 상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성경 다독을 하신 우리 박두일 장로님과 우리 홍분선 권사님 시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두일 장로님과 홍분선 권사님, 예, 앞으로. 예, 다독상. 박두일 장로님은 4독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laughs> 홍보선 권사님은 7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홍보선 권사님부터 시상을 앞으로 목사님 다. 말씀대행진 성경 다독상 이름 홍분선 권사님. 권사님은 말씀대행진에 참여하여 성경 7독을 하셨기에 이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담임 목사 유석균.
예, 우리 크게 한번 박수하시고 우리 부상도 이렇게 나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장로님 올라가시면 말씀대행진 성경 다독상 장로님 위로.
올라오세요.
네. 장로님은 말씀대행진에 참여하여 성경 사독을 하셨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담임 목사 유석균.
크게 한번 박수하시고 우리 박 장로님은 성경 암송을 또 그렇게 잘하셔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이어서 우리 교육기관 수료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영아부에서 영아부를 수료한 우리 영아부 유치부는 우리 학생 어린이들 나와서 다 같이 상을 받고, 그 다음에 아동부부터는 대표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총 6명인데요. 조현서, 백건율, 김세희, 김유원, 이환희, 이현서입니다. <laughs> 가만 자, 자, 먼저 우리 김유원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아부 이름 김유원, 위 어린이는 병영교회 교회학교 영아부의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학교 교장 유석균 목사, 연입 목사 인사하고 악사. 예. 그 다음에 백건율, 내용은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김세희, 예. 역시 내용은 같습니다. 이환희, 목사님 이환희, 예. 자, 똑같습니다. 자, 니네 뒤로 돌아서 목사님도 인사하고 뒤로 돌아라고. 자, 뒤로 돌아봐, 뒤로. 자, 뒤로 돌아라고. 자, 차려, 목사님 인사하고, 오케이. 자, 다시 뒤로 돌고, 자, 인사 차렷, 인사, 예, 아, 그 박수, 예, 고맙습니다. 자, 들어가시고, 자, 유치부. 자, 유치부 총 9명입니다. 장채영, 지우민, 주하음, 김세종, 신용승, 장동수, 장동진, 이시은, 송원경. 예. 자, 오늘 4명만 참석을 일단 했는데요. 먼저 송원경, 자, 뒤로 돌고 송원경. 위 어린이는 병영교회 교회학교 유치부의 과정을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학교 교장 유석균 목사. 예. 그 다음에 지우민, 예. 예. 그 다음에 김세종, 예. 그 다음에 신용승, 예. 자, 저 차려, 목사님 차려. 자, 상장 나중에 보고, 자, 차려. 목사님 경례, 오케이. 자, 뒤로 돌고, 자, 차려, 성도님께 인사, 예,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동 1부부터는 그냥 대표만 받겠습니다. 아동 1부 일단 다, 아동 1부, 자, 호명함 자리에서 그냥 일어납니다. 박승준, 변서연, 윤예은, 이동현, 김종현, 장서영, 이우영, 장예진, 예, 자리에서 일어서고, 대표로 이유빈, 자, 이유빈 앞으로 나옵니다. 자, 위 어린이는 병영교회 교회학교 아동 일부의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학교 교장 유석균 목사.
뒤로 차려 경례. 예, 맞습니다. 자, 우리 나머지 아동 1부 학생들은 마치고 상품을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동 2부 총 10명입니다. 아동 2부 자리에서 일단 일어나 주시고, 이재은, 박은찬, 장예준, 이찬민, 양혁준, 김채린, 정성은, 이다연, 박지홍, 이어진. 자, 대표로 이재은 앞으로 나옵니다. 자, 위 어린이는 병영교회 교회학교 아동 2부의 과정을 마쳤기에 하나님 은혜 사랑 가운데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교장 유석균 목사. 인사하고, 자, 뒤로 돌고, 자, 인사, 예. 자, 그 다음에 중등부, 아동 2부 자리에서 앉아주시고요. 중등부 자리에서 중등부는 이주원 17명인데요. 강은석, 김민규, 이인혁, 김현우, 안태원, 김현준, 김경식, 김송섭, 이기찬, 박광성, 나용환, 박영, 허준혁, 홍예경, 원서영, 정윤아 17명, 대표 이주원. 위 학생은 병영교회 교회학교 중등부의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교장 유석균 목사. 뒤로 돌고, 자, 뒤로 돌고 인사, 예. 맞습니다.
가면서 잠깐만. 근데 아저씨는 왜 아저씨인데?
안, <laughs> 좀 많아서
그 아이들이 17명이 되고 또 중등부고 이러다 보니까 교수님이 아이씨 아이씨 싸고 말하네. 아이 참네. 아마 대학교 학생들 가르칠 때 늘 막 저런 입에 발려있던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그게 예.
한동대학에 가서도 아이씨.
예. 고등부, 예. 우리 고등부 10명입니다. 정인아, 김준철, 박정범, 박충은, 권민철, 홍하경, 김수연, 김예진, 김예은, 정세령. 대표 정인아. 자, 위 학생은 병영교회 교회학교 고등부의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마쳤기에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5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병영교회 교회교장 유석균 목사. 자, 뒤로 돌고, 예, 입니다. 자리에 경례, 예.
예.
어저께 우리 연극의 여주인공으로 또 열심히 뛰었던 우리 이나양이죠. 이제 내년에 애들이 청년부가 돼요. 청년부. 내년 우리 청년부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고사 우리 자리에서 앉아주시고요. 우리 학생들은 마치고 가지 말고 앞에 상품 받고 사진 촬영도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교육부 인수인계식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 부장님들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인수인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아부 부장 박진 집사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김유온 외 6명을 유치부로 인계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아부에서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김유온 외 6명을 유치부로
인수
인수합니다. 유치부에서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김세종 외 8명을 아동 일부로 인계합니다.
조금 천천히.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김세종 외 8명을 아동 일부로 인수합니다.
사실 고맙죠, 그죠? 예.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이유빈 외 8명을 아동 2부로 인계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를 양육한 이유빈 외 8명을 아동 2부로 인수합니다. 감사합니다.
둘이는 안 해요? 둘이 박수, 그러면 악수라도. 예, 예.
말씀과 기도를 양육한 이재른 외 8명을 중등부로 인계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이재련 외 8명을 중등부로 잘 인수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이주원 외 16명을 고등부로 인계합니다.
16명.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이주원 외 16명을 고등부로 인수합니다.
아, 잠깐만. 우리 그 아동 2부하고 중등부 아까 안 했죠? 예. 악수했나요? 예, 됐어요. 예.
예, 말씀과 기도로 양육한 천사 정인아 외 10명을 청년부로 인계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양육한 정인아 외에 10명의 학생을 청년부로 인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대로 서 계시고요. 예. 자, 우리 영아부에서는 인계만 해줬어요. 청년부에는 해마다 인수만 합니다. 우리 청년부에는 역사적인 사명을 가지고 잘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할 뿐만 아니라 결혼도 빨리 시켜가지고 애기 낳아가지고 영아부로 가서 그때 영아부가 열심히 또 인수해서 맡아서 잘 양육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육기관 다 부서가 중요하지만 우리 다음 세대를 책임지고 있는 이들입니다. 절실하게 필요한 거는 여러분들의 사랑, 여러분들의 관심, 여러분들의 기도, 여러분들의 협조인 줄로 믿습니다. 뭐 그냥 구질자질한 가지고 그거 가지고 따지고 그거 가지고 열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좀 큰 틀을 가지고 큰 구상을 가지고 기도해서 더욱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크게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요. 아시겠습니까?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크게 한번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를 바라요. 힘을 내시고 열심히 교육 현장에서 충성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특별 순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 특별 순서 했나요? 이거 수료식? 특별 순서 나와서 찬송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 하는 그 순서가, 예, 나는 교사들이나 부장들이 아마 특송을 하시는 걸로 이해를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소식.